One day, one lesson.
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계속해서 배웠던 분수 코드를 오늘은 이소라의 바람이 분다 라는 그 곡에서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인트로만 함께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자, 악보의 코드 진행을 보시면 자, 분수 코드가 나오는데요. G on B 그리고 C on D 코드가 나옵니다. 자, G on B는 G 코드를 이렇게 치시고 삼음이 밑으로 내려온 그런 구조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 다음에 C on D, 오른손으로 C를 눌러주시고 왼손으로 D 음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처음부터 어, 인트로를 함께 연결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네, 지금까지 이소라의 바람이 분다 어, 인트로 부분을 함께 분수 코드와 연습해 보았습니다.